어, 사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귀인인 척하고 사람이 들어와갖고도 나한테 등에 칼을 꽂는 격이야. 을해생 구십오 년 서른한 살 되시는 분들이죠. 어, 우리가 취업을 하시려면은 취업의 눈을 조금 낮추셔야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천궁꽃당입니다. 어, 을사년을 맞이해서 어, 삼재풀이 홍수매기 접수받고 있습니다. 일월 삼십일까지 접수받고 있고요. 자, 토끼띠, 돼지띠, 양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재가 들고 어, 삼재풀이 하셔서 해에 어, 안 좋을 거는 조금 덜 겪고 또 좋은 거는 또 웃음으로 맞이했으면 좋겠고요. 행사는 이월 이일 입진 전날 저녁 일곱 시에 어, 행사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접수 주셔도 되고요. 전화 접수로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삼재풀이 많이 접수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선생님.
음.
이제 이천이십오 년 띠별 운세 진행 중인데 마지막 띠인 돼지띠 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마지막 띠. 음. 자, 돼지띠 분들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자존심도 강하시고, 어, 뭐, 열심히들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돼지분들의 성향이 부지런하신 분들은 엄청 부지런하고, 게을르신 분들은 엄청 게을러. 그러니까 생각만 하고, 이 몸은, 이 몸하고 이게 따로 노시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근데 돼지띠 분들이 정말 사주를 잘 타고나시는 분들은 먹을 복이, 입을 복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 돈방석을 갖고 나오신 분들이 있거든. 근데 사주가 진짜 좋아도 본인이 못 따라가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본 게 돼지띠 분들이야.
네.
어, 근데 이 돼지띠 분들이 을사년에 여러분들, 어, 삼재가 들어오지만 악삼재가 좀 들어와요. 왜 악삼재라고 자꾸 말씀하세요? 듣기 싫게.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삼재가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라 상충으로 들어와 버려요. 그러니까 뱀하고는 상충이란 말이야. 근데 거기다가 안 그래도 상충도 껴있는데 그게 또 삼재까지 들어오네.
음.
그러니까 얼마나 시너지가 크겠어요, 여러분들. 그쵸? 그래서 돼지띠 분들은 악삼재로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확률적으로 많다. 다 백 퍼센트가 아니라 확률적으로 거의 어 제가 봤을 때는 팔십구 퍼센트 이상일 것 같아. 어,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기해생의 오십구 세, 오십구 년생이죠. 육십칠 세 되시는 분들이야. 어, 이분들 낙마가 좀 들어와 있어요. 낙마는 넘어지고 다치고 부러지고 깨지는 거예요.
네.
몸수가 조금 안 좋아. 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도 운은 들어와. 근데 운이 어, 들어와도 늦게 들어오기도 하지만 운이 이 상충이 자꾸 우리 다이아몬드가 나한테 딱 안겨졌는데요. 쉽게 말하면 망치로 두들기고 칼로 쪼사대면 어떻게 되겠어요? 깨지겠죠?
네.
이게 상충이야. 그러니까 내가 좋은 게 들어와도 앞에서 막 조져버리는 거야. 그러니 앞에서 우와 해놓고 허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가 악삼재다 한다. 어, 그러니 이분들 어, 초에는 좀 신중하게 움직이셔야 되고 어, 뜬금없는 금전이 좀 나가는 격이니까 그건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우리 신해생 칠십일 년생 분들이죠. 자, 오십오 세가 들어오셨어.
네.
자, 어, 이분들 동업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이 뭘 도모하려고 좀 움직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 부동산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조금은 어, 쉽게 말하면 어, 내가 잘해주고도 내가 해놓 계약을 해놓고도 깨지는 일이 생길 거다. 그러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좀 이 신해생 분들이요, 일이 풀리는 것 같고 금전이 좀 들어오는 것 같으나 눈 뜨고 코를 베는 격이란 말이야. 그러니 금전이다 뭐 아니면 세무 관련한 거, 어, 우리가 그 뭐 이렇게 기재를 하더라도 을사년에는요 명확하게 뚜렷하게 이 좀 서류적인 면에서 좀 완벽하게 좀 해놓으셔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사람들하고 예, 이게 뭐, 뭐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약속하지 마시고요. 명확하게 서류화를 좀 만들어라. 왜? 말로만 주고받다가 내가 엄청나게 누명을 쓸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송사가 잘못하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앞에서는 웃고 뒤에서는 내가 눈물을 보이는 수란 말이야. 그러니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면 어, 오히려 괜찮겠다. 자, 계해생의 팔십삼 년생 분들, 뭐 마흔세 살 되시는 분이죠. 어, 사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귀인인 척하고 사람이 들어와갖고도 나한테 등에 칼을 꽂는 격이야. 정말 무서운 얘기기는 하죠. 그래도 제자가 어, 해드릴 말은 해야 되겠어서 말씀드려요. 물론 뭐 이렇게 사람들하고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막 얘기하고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가까운 사람들 구설나고 손재가 납니다. 다 일에 집중하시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고요. 어, 오히려 일적인 면에서는 내가 직장을 다니면 승진의 운도 좀 들어와 있고요. 칭찬을 받는 일은 많아. 근데 어, 이 돼지띠 분들이 삼, 악삼재 상충이 들어오는데 인간의 말성으로 들어와. 어, 자꾸 부딪혀. 별말 아닌 거에도 부딪혀. 쉽게 말하면 직장에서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려고도 하는 격이야. 그것만 조심하시면 좋겠다. 을해생 구십오 년 서른한 살 되시는 분들이죠. 어, 우리가 취업을 하시려면은 취업의 눈을 조금 낮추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취업되시는 분, 취업을 이렇게 하셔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자기 자리를 좀 지켜야 될 것 같다. 왜? 새로운 자리가 지금 바로 눈에 와닿지를 않습니다. 자, 그래 대신에 이제 몸으로는 크게 뭐 하는 건 없는데 이분들이 사고수가 좀 들어와 있어서 운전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 그럼 우리 정해생의 공칠 년생들 이제 열아홉 되시는 분들이죠. 우리가 이제 들어오는 삼재에 거기다 상충살도 들은 해에 거기다 또 아홉 수까지 또 겹쳐져서 이 정해생들이 마음이 산란해도 그지없다. 엄청 산란하다. 서 쉽게 말하면 공부 잘할 때는 애들도요, 어, 쉽게 말하면 이제 수능을 봐야 될 때잖아요. 그죠? 쉽게 말하면 공부 잘했던 애들도 성, 성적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안 나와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초반보다는 후반에 좀 가야지 나은데 그나마 수능이 후반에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 정해생들이 마음이 산란해요. 불안해요. 뭔지 이유 없게요. 뭐가 손에 잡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성적이 잘 나왔던 애들도 현장에 가면 현적이 좀 안 나올 수가 있어. 그러니 우선 마음이 좀 안정이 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정해생 분 애들은. 그리고 정해생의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은 어, 얘네들이 진짜 막 우리 쓰나미가 한꺼번에 몰려오는 거 있잖아. 뭐 이게 들어오는 삼재, 거기다 상충에 또 아홉수까지 걸려서 이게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거를 자, 겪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걸 겪는 애들은 벌써 사실은 어, 지금 갑진년부터 얘네들은 벌써 마음이 살랄합니다. 그래서 원래 공부 잘했던 애들이 어, 왜 요즘에 공부를 안 하고 내년에 고삼인데 왜 요즘에 이상하게 얘가 예전 같지가 않고 이래요 하시는 엄마들 공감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 얼른 서둘러서 얘네들 삼재풀이 하셔야 됩니다.
어.
상충도 걷어내시고 아홉수도 걷어내시고 벌써 얘네들 벌써 진작에 그 마음이 뜬 애들이 벌써 들어와 있어요. 거의 대체적으로 이 돼지띠 분들이요, 을사년부터 발동을 하면 좋은데 어, 갑진년에 벌써 시작되신 분들이 반 이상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 아 내가 왜 이러지, 나 아직 삼재 아니고 내년인데 한데 벌써 이 직성이나 느낌으로요 벌써 뭐가 쎄하시다 그러면 얼른 상담을 하시고 삼재풀이를 신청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어, 한 분 한 분 상담을 통해서 본인이 을사년에 어떤 해인지 악삼재인지 아니면 어떤 걸 피해갖고 갖고 어떤 거는 또 내가 열심히 하면 괜찮은지를 돌다리 두들겨서 미리미리 알고 대처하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